주변 친한 사람들의 MBTI 유형은 어떻게 되나요? 근데 저는 좀 주변에 E랑 F인 친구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다들 되게 막 먼저 말 걸고 이런 스타일들이에요.
저 빼고 다 E예요. 애들이 먼저 저한테 다가와줘서 친해진 케이스가 대부분이라 한 명? 한 명 빼고는 다 E인 것 같아요. E 유형으로는 엄청 다양하게 있고 그 I 한 명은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. 저랑 말이 엄청 잘 통해서 고등학교 때 친해지게 됐습니다.
제 주변의 사람들은 웬만하면 다 E더라고요. 약간 제가 I여서 그런지 반대쪽 성향 사람들을 되게 좋아하는 느낌? 그런 것 같아요.
신기한 게 제가 대학교에서 동기들 무리 중에 이렇게 친한 무리들이 몇 개 있는데 한 무리는 다 저랑 다 똑같아요. 몰랐는데 다 이프제더라고. 제 성격 별론데 막 그랬는데 걔가 막 이프제고 그러니까. <laughs> 근데 보통은 그냥 다 종류별로 다 많은 것 같아요. 반대인 친구들도 많고.
어, 보통 주변에 I인 친구들이 많고요. E인 친구도 있는데 I인 친구는 아이엔티제이였고 E인 친구는 이에스에프피였던 것 같아요. 그냥 두루두루 사귀는 편인 것 같습니다.
제 지금 주변 친한 사람들은 어, 이에스에프제이가 있고요. 뭐 아이엔에프피도 있고 한데 일단 아이에스에프제이 자체가 좀 남을 도와주는 그런 성격으로 알고 있어서 본인이 힘들더라도 약간 참아주는 그런 게 있어서 모든 유형하고 잘 지낼 수 있는 유형이지 않을까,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
친구들은 거의 I는 대부분 없고 아이에스티제이는 진짜 한 명도 못 봤고 거의 다 이엔에프제이, 뭐 이엔에프피 막 이런 식으로 이 유형들이랑 공감형들이 많은 것 같아요.
제일 친한 친구들은 아이엔에프제이랑 이엔에프제이 왔다 갔다 하는 친구 한 명 있고, 이엔티제이랑 이에스티제이 왔다 갔다 하는 친구 한 명 있고, 아이엔에프피 한 명 있고, 엔에프피가 좀 여러 명 있는 것 같아요.
사실 주변 사람들의 MBTI 유형이 어떤 유형에 딱 국한되어 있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다양하게 다 두루두루 잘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아요.
저는 친구 중에 이엔에프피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어, 이 세상에 아, 이엔에프피가 정말 많구나. 원래 이엔에프피는 세상에 많이 있는 유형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엔에프피도 되게 그 비중이 작은 유형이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깜짝 놀랄 정도로 친구 중에 이엔에프피의 비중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될 정도로 굉장히 많습니다.
저는 제일 많은 게 이엔에프피랑 이엔에프제이인데 근데 이엔에프피는 좋긴 좋은데 뭔가 <laughs> 아니 그 아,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엄청 착한데 막 저랑 살짝 뭔가 다른 그게 있어요. 그런데 이엔에프제이가 저랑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.
이거 실제로 제 친구가 댓글을 달았어요. 그 저랑 정반대인 유형 빙고 했잖아요. 거기에다 친구가 댓글을 달았는데 저랑 그 친구 정말 옛날부터 완전 달랐는데 굉장히 친한 친구거든요. 그런 친구도 있고 또 친한 친구 두 명이 있는데 한 친구는 그냥 약간 자유분방한 타입이라서 계속 엠비티아이가 바뀌는데 제가 약간 정서적으로 위로를 받고 싶을 때마다 힘든 걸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어요. 근데 그 친구는 저랑 똑같이 인프피 T가 나왔어요.
딱히 저는 한 유형이 그렇게 집중되어 있지는 않는데 인프피 친구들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이성향인 친구들이랑 있으면은 괜히 더 말도 많아져가지고 더 좋기도 한 것 같아요.
저는 약간 저랑 정반대인 사람들이랑 좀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아요. 제일 친한 친구도 이엔에프피고 잘 맞는 친구들 보면 다 막 이엔티피, 이에스에프피 이런 약간 저랑 좀 반대되는 성향인 친구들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.
제일 친한 애는 에프피고요. 그리고 인프피도 친하고요. 근데 제 친한 친구 무리가 있는데 저 포함해서 일곱 명인데 그 안에 네 명이 엔프피예요. 그리고 한 명이 이프제 해서 저랑 제일 비슷한 친구 한 명 있어요.
어, 저는 주로 외향인 친구들이 많은데 MBTI 궁합 중에서도 가장 좋다고 나오는 이엔에프제이 유형 친구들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.
제가 사실 제 MBTI 유형 말고 다른 사람들의 유형에 관심이 잘 없어요. 그래서 확실한 거는 I 친구들보다는 E 유형인 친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저는 친한 친구들 대부분이 E거든요. 뭐 이엔에프제이, 이에스에프제이 이렇게 거의 E 유형이 많은데 약간 저를 끌어주는 그런 사람한테 제가 끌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친해지는 사람들 보면은 대부분이 네, E 유형입니다.
그 MBTI 밈 중에 아이엔티제이랑 친한 MBTI 유형이 있었던 것 같은데 N, 엔프피인가? 근데 보니까 진짜 신기하게 친한 사람들 중에 엔프피가 많더라고요.
저는 이엔에프피가 많은 것 같아요, 주변의 친구들 중에.
일단 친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일단 저희 가족이 아이에스티제이 그리고 아이에스에프피, 이엔티피 이렇게 있거든요. 음. 저랑 같은 비슷한 바이브 무드의 사람들은 많이 못 봐서 예.
어, 아이엔에프피가 좀 많고, 그리고 이제 사귀는 사람은 이엔에프피더라고요. 에프피 유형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어, 일단 J는 없는, 진짜 없고요. 골고루 있는데 아이엔티피만 없네요.
대부분 주변 싫어하는 사람들이 엠비티아이를 잘 몰라. 그래서 유형을 물어보면 그, 그, 그게 뭐야? <laughs> 아니면 이제 아, 뭐 알려줘 나한테 뭐라고 이제 알려주면은 아, 까먹어 내가. <laughs> 아, 뭐 내게 제일 중요하니까. 그리고 중요한 건 인팀 말고 다른 거 얘기하면 그 유형이 무슨, 무슨 스타일인지 전 잘 몰라요.